자, 이게 2017년 1월 당시 탄핵 한창 때 조갑제가 후원금 막 수억 원대 걷고 있을 때 쓴 칼럼이고, 요 칼럼을 그대로 마이크 잡고 외치면서 후원금 엄청 처먹은 자입니다, 조갑제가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크롬웰, 영국의 올리버 크롬웰이 한마디로 쿠데타로 정권 잡았을 때 찰스 1세를 처형을 해버렸어요. 그때 찰스 1세를 잡아놓고 판결 내린 판사, 검사 이자들에 대해서 나중에 크롬웰이 실각한 다음에 크롬웰 정권이 무너지고 다시 왕정이 복구됐을 때 검사, 판사 200명을 사형시켰다는 거야, 이게. 한마디로 이거를 예를 들면서 조갑제는 마이크 잡고 박 대통령에 대해서 조작날조 수사한 검사들 다 사형시키겠다. 그게 윤석열 한동훈이거든. 아직 판결이 나기 전이야, 이때는. 그러니까 판사 자신은 다음이고, 이때 중요했던 것은 특검의 조작날조 수사에 대해서 검사들을 사형시키겠다를 강조했던 이 문장입니다, 이게. 그러니까 조갑제는 안다는 거지, 한동훈과 윤석열이 어떤 놈인지를. 근데 2021년 이제 윤석열이가 대권을 준비한다면서 보수파리들이 급격히 변절하고 윤석열에 줄 서면서 똑같은 글을 올리는데 판사들만 얘기해요. 검사가 빠졌어. 제목에. 본문에도 검사가 빠졌어. 여기는 탄핵 때는 검사가 다 있어. 그리고 실제 검사 위주야. 왜? 아직 판결이 안 나왔으니까. 그래서 검사를 사형시킨다 그랬는데 똑같은 글을 올리면서 검사를 빼버립니다. <clears throat> 왜요? 자기가 윤석열하고 한동훈에 줄 서야 되니까. 그러니까 내가 말한 프랑스에서 비시 정권 부역자를 처벌할 때 1순위가 뭐냐? 바로 이런 조갑제 같은 자들이야. 윤석열, 한동훈이 조작날조한 검사들이 대통령이나 법무장관 하면 돼요? 이들의 범죄를 제일 잘하는 자가 제일 먼저 앞장서서 변절해서 이들에게 부역했기 때문에 이 자가 1순위야. 이 자가 처벌해. 태극기 변절자를 잘 들어. 너희들 내가 농담하는 거 봤어? 나 아예 농담을 안 하는 사람이야, 나는. 너무 내가 앞서가서 얘기하니까 그게 농담으로 들릴 수가 있는 건데 난 농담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내가 지금 그 조사하고 있거든? 프랑스에서 나치 부역자 처벌하는 법을 내가 조사하고 있는데 나는 정치 안 하고 그거에서 보수들을 싹 다 쓸어버려가지고 새 보수 만들 거니까. 니네 어떤 순서가 되는 거냐? 탄핵 때 태극기 더 세게 흔들면 흔들수록 니네들은 형량이 늘어나게 돼 있어. 윤석열 부역에 대해서. 똑바로 들어, 니네.